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 패스웨이 소식입니다. 전성도 여름 수련회 안내입니다. 칠월 십구일 금요일 저녁부터 이십일일 주일까지 이박 삼일간 강화 그레이스힐 청소년 수련원에서 전성도 여름 수련회를 실시합니다. 신청 방법은 성전 뒤쪽에 있는 헌금봉투 테이블에 여름 수련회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회비와 함께 유월 이십삼일까지 담임 목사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수련회 후원 모집입니다. 여름 수련회 준비에 필요한 재정을 후원해 주실 분들을 기다립니다. 또한 수련회 진행에 넉넉한 재정이 채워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재 안내입니다. 일 년 일 독 다섯 번째 교재가 강당 뒤쪽에 진열되어 있으니 한 부씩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는 김근우 집사 가정, 송기주 집사 가정입니다. 다음 주는 파워세대입니다. 주일 오후 모임 안내입니다. 드림세대 어와나 오후 한 시에 이 층 강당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패스웨이 소식이었습니다.